할렐루야. 저는 안양생명나무교회를 섬기고 있는 손명숙 목사입니다. 사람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일에 대한 많은 설계를 하고 확신에 차서 큰 소리도 치면서 쉽게 결정하고 쉽게 말하고 또 쉽게 절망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망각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 망각의 은혜가 없다면 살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더욱 절실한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겠지요. 누구보다도 큰 소리꾼이었던 베드로를 생각나게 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로 32절의 말씀을 보면 큰 소리를 잘 치는 베드로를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희를 밀가부로 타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앞일을 알 수 없지만 시몬 베드로가 어떻게 주님을 배반할 것이며 어떤 시험을 당할 것, 그리고 결국은 모든 것을 던져놓고 제자리로 돌아갈 것을 알고 계셨던 주님께서 이렇게 먼저 사단이 밀가부로 탈 때에 주님이 붙들어 주실 것을 먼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아직 부활을 깨닫지 못했던 베드로는 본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우리는 땅의 것들을 생각하고 땅에 눈에 보이는 것들을 쫓아갈 때에는 주님이 믿어지지만 이렇게 주님의 부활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이 놀라운 기적들을 깨닫지 못하며 내일의 미래를 함께 하시고 주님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괴로웠던 모습으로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 버리고 말 것입니다. 불신앙의 자리, 불순종의 자리, 본래 애굽에 살던 그 모습 그대로 주님의 손을 놓고 말 것입니다. 수석 제자였던 베드로는 디베라 바닷가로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노라 하고 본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심장 폐부까지 살피시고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주님께서는 베드로가 넘어질 것을 먼저 아시고 부활하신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거기서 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암시해 주셨던 것이지요.
배반했던 베드로에게 찾아가신 주님은 자비로운 모습으로 떡과 생선을 준비하고 기다리셨습니다. 어떤 장소이든 어떤 문제이든 주님과의 만남은 문제가 아니고 책망이 아니고 새로운 삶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새로운 방식인 것을 우리는 믿고 주님 만나는 것을 사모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릴리 바다는 우리의 마지막 장소입니다. 그곳은 우리가 더 이상 갈 곳이 없고 절망과 아픔과 슬픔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고 죄악의 덫에 걸려 몸부림치며 모든 사람으로부터 외면당했다고 생각하며 혼자라고 외로워할 때에도 갈릴리에서 우리를 위로하시려고 기다리시는 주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 주님을 만나기를 우리는 사모하십시오. 우리가 만날 갈릴리의 주님은 갈 길을 일러주십니다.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십니다. 춥고 외롭고 슬프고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절망의 자리에서 주님을 찾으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과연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이 순간 이 자리가 갈릴리 바닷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갈릴리에서 만나자는 우리 주님은 죄악의 자리에서 돌이키게 하시려고, 불신앙의 자리에서 돌이키게 하시려고, 세상을 향해 달려가는 그들의 발걸음을 막으시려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쫓아 세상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의 눈길을 예루살렘으로 돌려주십니다. 치유해 주시는 장소입니다. 회복해 주시는 장소입니다. 새 출발을 하는 장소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장소입니다. 일어나십시오. 주님 바라보십시오. 주님 내미는 손을 잡으십시오. 주님은 사랑의 주님이십니다.